Silence is how they win.
성직자 성학대 생존자인 제라드 아르게로스의 고향 필라델피아의 관중들이 모였다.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아르게로스는 자신과 다른 많은 소년들이 겪은 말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이야기할 방법을 찾는 데 평생을 보냈다. 그는 11세 때 필라델피아 북동부의 성세실리아 성당의 성당 제단 소년으로 지내던 중 제임스 브르지스키 신부에게 끔찍한 학대를 당했다. 학대는 13살이 될 때까지 계속됐다. 수십 년 후 필라델피아 대배심은 브르지스키 신부가 1970년대와 1980년대에 100명에 달하는 아동을 학대했다고 발표했다. 하지만 그는 공소시효로 인해 기소를 피할 수 있었고 2017년 사망했다. 아르게로스는 사실을 털어놓지 못한 친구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며 이대로 앉아있기보다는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어 1인극을 시작했다고 한다. 아르게로스의 1인극을 소재로 한 영화 Fox Chase Boy가 앞으로 몇 주 안에 유럽과 미국의 권위 있는 영화제 세 곳에서 상영될 예정이다.
Silence is how they win.